다 되어가 난 신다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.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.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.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. 내 길을 걸어봤어 넌 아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네가 아니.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봤어 yeah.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바래 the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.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.
안녕하세요. 뚜벅이옵니다. <laughs> 아, 오늘은 아, 제가 처갓집에 왔어요. 이 처갓집이 속초 쪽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서 겸 해서 저희 집사람이 하도 원해서 저 같은 일 중독자도 이렇게 놀러 옵니다. 음, 그래서 여기 오면 꼭 요 지점에 와서 언제나 낚시를 해요. 그러니까 저희 직업은 어떻게 보면 고기를 낚는 어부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. 먼 수평성의 이 넓은 바다에서 음, 때로는 그런데 고기를 잡기 위해서는 이 닐 낚시를 멀리 던질 때도 있지만 가까운 곳에 또 큰 고기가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 자체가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? 저희는 뭐 쇠복, 운이라고 생각하지만 언제나 낚시를 하다 보면 포인트를 잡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도 역시, 저도 역시 음, 대리 일을 할 때도 그 포인트를 찾아서 움직일 때가 되게 많습니다. 근데 이제 대리는 뭐 운이라든지 쇠복이라든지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저는 확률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음, 성공률이 높은 확률이 있는가 하면 성공률이 없는 확률이 있어요. 그 확률 게임에 있어서 좀 더 확률이 좋은 곳을 많이 이제 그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는 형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포인트를 제대로 잡게 되면 매출을 보아도 아, 평균 이하로 떨어진 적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. 근데 그 매출이 상향하면 상향했지 마이너스는 안 간다는 겁니다. 저 역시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유튜브를 하면서 아, 대리운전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상당히 많이 발전하고 있어요. 뭐 저의 경험도 쌓지만 그걸 rewind 하면서 여러분께 공유하면서 저 역시도 배우고 있는 입장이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뭐 어차피 대리는 대리 인생이지만 여러분을 또 대리해서 제가 이제 이 피서지에서 한번 잠시 한번 음, 콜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한번 뛰어보려고 해요.
<laughs> 어, 주-, 주말이라서 쉴 줄 알았죠. 아, 저희는 장점이 있어요. 어디 가서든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어디 가서든 자급자족이 가능합니다. 이거만한 직업이 어디 있습니까? 언제나 우리 일에 대해서 상당히 프라이드를 갖고 있다고 하면 프로의식이 생기고 그 프로의식을 고객님들이 봤을 때 정말 저희들도 존중받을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열심히 하시고요. 어, 좀 이따가 바로 넘어가서, 어, 휴가지에서 과연 어떻게 타는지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넘어가죠. 큐! <laughs> 힘내라 힘입니다.
어, 예, 바로 넘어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식사를 하러 저쪽 그 송지호 쪽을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어, 마침 그 저희 처갓집 근처로 가는 에, 콜이 하나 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차피 내려가는 길이니까 한 십오 분밖에 거, 어, 운행 안 하는데 삼만 천 원이면 참 괜찮은 금액이죠. 아, 그러나 이분이 한 시간 정도 기다리다가 그냥 다른 차를 타고 이동을 하셔서 아, 취소를 당하고 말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집에 있, 그 집 근처 있다 보니까 또 콜이 하나 떠요. 바로 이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곳인데 어, 제휴콜, 법인콜이 뜹니다. 근데 이곳에는 대리기사분들이 아무도 계시지 않아요. 그래서 정말 가성비 좋거든요. 한 십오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곳인데 파인씨씨라는 곳이에요. 근데 마침 올라갈 때쯤 또 오천 원 단가가 또 업이 돼 있더라고요. 어, 제휴콜은 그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마침 도착을 해서 또 이제 거기서 사진도 찍고 <laughs> 아, 저기 집사람이 이제 뒤에 쫓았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뭐 집사람은 거기 사람이니까 어, 잘 알고요. 그래서 이제 <laughs> 사진도 찍고 다시 돌아가서 뭐 커피도 한 잔 마시면서 어, 그래도 되긴 되네 이러면서 있는데 어, 또 콜이 또 하나 뜨는 거예요. 마침 또 이백 미터. <laughs> 요, 이, 그 토성 요쪽이 그 콜밭인가 봐요. <laughs> 저도 몰랐습니다. 어, 그래서 저 속초 시내를 나가야 돼요. 속초 시내 조양동이라는 곳은 이제 속초 터미널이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타고 나가서 은근 리스트에 떠 있긴 떠 있는데 그 대리기사분들이 많지 않으니까. 근데 이제 보니까 피서객들이 다 올리시는 것 같아요. 목적지가 이제 다 콘도라든지 이런데 다 리턴하는 그런 콜들이었어요. 근데 마침 또 토성면 <laughs> 그쪽에서 어, 강릉에 가는 콜 구만 원 정도 이렇게 뜨더라고요. 물론 제휴콜인데 보통 이 콜이 이제 보통 칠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이 이제 에이아이 요금이거든요. 업단가로 떴어요. 그래서 또 뭐 경포대 또 구경 좀 할 겸 또 <laughs> 타고 가게 돼요. 타고 가서 어 이제 요분들도 이제 또 피서객들이에요. 숙소를 옮기시는 건데 경포대 호텔로 옮기시는 건데 어 술을 다 드셨는데 차가 세 대가 있어서 사실은 뭐 대리기사분들 더 없으시냐고 저한테 여쭤보더라고요. 어 그래서 좀 우리 회원분들이 생각이 났습니다. 아예 한, 한 두 분 정도 있었으면 좀 업단가가 있는 <laughs> 콜을 타실 수 있었는데. <laughs> 아이 참 어딜 가나 이거 참.
예, 그래서 경포대에 또 도착을 해요. 근데 도착을 하자마자 또 콜이 하나 뜨더라고요. 포남동에 가는 콜. 그러나 그건 잡지 않고 집사람을 기다렸다가 이제 집으로 이제 집 쪽으로 이제 귀환을 하고 있는데 마침 또 콜이 또 하나 떠요. 뜨는 게 뭐냐면 어, 또 십삼 분 운행하는 건데 저희들이 이제 속초 쪽으로 올라가면서 어, 뭐 그 선상에 있는 도로예요. 또. 음, 역시 이제 또 호텔 쪽으로 가시는 고객님. 그러니까 피서지에서는 말 그대로 이 피서 오신 분들이 술을 드시고 이제 돌아가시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십칠만 삼천 원 오늘 총 네 콜 했고요. 어, 되게 많이 했죠. 어. 그 일한 거는 아홉 시부터 어, 이 마지막 콜이 이제 한 시에 끝났을 거예요. 집에 들어가니까 한 시 반 정도 됐었는데 좌우시간 그렇게 탔어요. 웃기죠? <laughs> 여러분 대신 한번 이렇게, 음, 해봤습니다. 어, 오늘 말씀 보면, 음, 정말 공고하지 않으면 제가 낮아질 수 없다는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. 저 역시 되게 교만하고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지만, 어, 그 공고함을 통해서 말씀이 들리는 역사가 이루어졌고 그것이 축복임을 알게 됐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스스로, 스스로가 아니라 환경 때문에 제가 겸손해진 것 같아요. 또 사람은 환경 때문에 교만해지고 자만해지지만 환경 때문에, 어, 실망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, 음, 겸손을 찾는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힘내라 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